미로 대탐정은 동화책 미로탐정 피에르를 원작으로 그 일부를 각색하여 만든 게임입니다. 특이하게도 원작 동화책은 일본에서 만들었는데 이를 프랑스의 게임 회사에서 개발했습니다. 게임의 구성은 간단합니다. 개성 넘치는 일러스트로 밀도 있게 채워진 미로 사이를 걸어다니며 목적지를 찾아가는 것이 끝입니다. 그 사이사이에 여러 상호작용이 존재하고 숨겨진 보물상자나 별을 찾아내는 추가적인 목표가 있긴 하지만 도전 과제를 클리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딱히 할 필요 없습니다. 이 게임을 딱 보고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고 이전에 비슷한 동화책 월리를 찾아서를 재미있게 보신 기억이 있는 분들이라면 미로 대탐정 또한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미로 대탐정은 게임이라고 보기엔 지나치게 간단합니다. 미로 역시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혹시 길을 잃을까봐 힌트 또한 산재합니다. 미로 대탐정은 게임 장르로 보자면 걷기 시뮬레이터라고 보는 게 합당할 정도입니다. 게임을 보는 데 있어서 성취감 그리고 도전 욕구를 증진시키는 동기부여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로 대탐정을 플레이하는 저의 경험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생동감 넘치는 미로 그 자체에 있었습니다. 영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활기차게 보이는 미로의 일러스트는 게임의 배경음악, 효과음과 더해져서 마치 해리포터 세계관의 동화책을 보는 듯한 느낌까지 줍니다. 이 배경을 단순히 걸어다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린 아이들과 함께였다면 이 경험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점에 있어서는 제가 어렸을 때 플레이했던 아동용 게임과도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게임 플레이, 상호작용과 반응 위주의 구성, 그리고 흥미로운 일러스트 같은 부분에서 그렇게 느꼈습니다. 물론 뭐 이 정도로 높은 퀄리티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단점이 없는 게임은 아닙니다. 게임의 플레이 타임은 그냥 무난하게 진행했을 때 약 두 시간 정도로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모든 도전 과제를 위해 아이템을 모은다면 다섯 시간까지는 늘어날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 피씨판 기준으로 만 이천오백 원, 스위치판 기준으로 만 삼천 원. 인디게임인 걸 감안해도 상당히 싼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작인 동화책이 만 천 원 정도인 걸 보면 전자책을 구매한다는 느낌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두 시간에 만 원이라는 부분에서 걸리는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 일러스트를 봤을 때 그다지 흥미가 느껴지지 않는 분들이라면 억지로 사서 플레이할 정도의 게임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게임의 주된 부분이 일러스트 감상에 가깝기 때문이죠. 스위치판은 아직 판매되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게임의 구성상 로딩 같은 부분은 크게 거슬릴 것 같지 않지만 일러스트와 주인공이 굉장히 작아서 휴대용 모드의 스위치로 플레이하기에는 어느 정도 불편한 감이 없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메타크리틱은 팔십일 점으로 꽤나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미로 대탐정. 이는 취향이 맞는 사람들에게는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취향에 맞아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게임의 상호작용이 상당히 귀엽고 여러 패러디 요소도 있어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이 게임을 보고 딱 생각이 나는 그분과 관련된 요소도 있으니 흥미가 가신다면 플레이해 볼 만한 게임 미로 대탐정이었습니다.